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면 서울에 적당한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하는. 안녕하세요. 투자하는 김상사입니다. 대한민국 집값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 인터넷 뉴스만 보면 집값이 엄청 비쌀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서울 아파트를 사려면 월급 삼십육 년을 모아야 된다고도 하고 월급의 삼십 퍼센트를 저축하면 백십팔 년이 걸린다는 기사도 있죠. 인터넷 기사 중에 한 부분인데 사실 모든 기사의 집이란 건 아파트를 얘기하고 있죠. 서울의 어지간한 아파트가 포인트예요. 이 어지간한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이 기사를 봐도 솔직히 지방에 내려가서 정말 좋은 조건의 아파트를 살 수가 있는데 지방에서 생활할 자신이 없다기보다 주변에서 보는 시선을 의식하는 게 더 클 수도 있어요. 빌라도 집이고 원룸도 집이고 주거형 오피스텔도 집이죠. 아파트가 비싼 거지 집값이 비싼 건 아니에요. 아파트 중에서도 좋은 동네 좋은 아파트가 비싸죠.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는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매우 적어서 비싼 거예요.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면 서울에 적당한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생각을 국민 대부분이 하고 있으면 그 적당한 아파트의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서울의 아파트가 약 백팔십만 호 정도 있고 모두가 원하는 아파트 최소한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런 아파트가 얼마나 있을까요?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두가 이런 아파트를 오고 싶어 한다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죠. 옆에 자료를 보시면 서울에서 이십 평대 사억 미만 아파트들 많이 있어요. 사억이면 연간 이천만 원씩 십 년 정도 모으면 충분히 살 수 있죠. 그 중에 제가 하나만 좀 자세하게 보면 뭐 이 아파트가 어떻다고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평에 전용 면적이 십팔 평, 용적률이 칠십 퍼센트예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이십오 평이긴 한데 전용 면적이 십팔 평이에요. 전용률이 칠십일 퍼센트죠. 물론 포베 형식이라 발코니라는 서비스 면적이 좀 더 있어서 방이 하나 더 있기는 해요. 외관도 이렇게 생겼고 이런 아파트도 서울에 백팔십만 호에 다 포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런 원룸 오피스텔이랑 동일하게 생긴 도심형 아파트들도 아파트죠. 그래서 백팔십만 호 중에 모두가 선호하는 일반적인 아파트 백만 호도 안 되죠. 이, 삼 인 가구라고 가정해도 이백만 원에서 삼백 명밖에 살지 못해요. 강동구 길동역에 가면 전용 면적만 이십사 평, 저희 집보다 넓죠. 이 빌라가 삼억, 이 정도면 사, 오 년 열심히 일하면 집을 살 수가 있어요. 모두가 같은 아파트를 생각하니 그 아파트들이 비싸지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 세대와도 비교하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좋은 아파트에서 잘 산다고 생각하시는데 부모님 세대는 반지하, 원룸, 빌라에서 시작했고 그 당시 가장 선호하는 주거 형태는 단독주택이에요. 단독주택이 너무 비싸서 어쩔 수 없이 저렴한 아파트에 살았던 거죠. 그런데 아파트에 사는 인구가 많아지고 지금 이십, 삼십 대는 아파트에서 태어나서 아파트에서 살아온 세대여서 아파트를 선호하게 된 거죠. 예전에 신사임당 채널을 만들었던 주원규님, 방송사 일을 하시면서 신혼집을 신정동의 오래된 빌라 반지하에서 구하고 시작했어요. 이게 보통 평범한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주거 문제를 해결한다는 목적만 가지고 있으면 서울 강남 논현동에 역세권 그리고 초등학교도 오 분 거리에 있는 이십사 평 주거용 오피스텔이 이억 오천이에요. 대한민국 집값이 비싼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정도로 괜찮은 아파트가 비싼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자산 계급표가 있어요. 중산층이 십억에서 이십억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말도 안 되냐? 통계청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십억 이상이면 상위 십 퍼센트예요. 중산층이 아니라 상층이죠. 서울에서 십억짜리 아파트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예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상위 십 퍼센트면 연봉이 일억 이천구백구만 원이에요. 이 정도 벌면 십억짜리 아파트에 가서 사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죠. 영끌할 필요도 없고. 주거 문제에 대해서 눈을 조금만 돌리면 주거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아요. 저처럼 서울이랑 경기도의 유명한 도시에 사는 걸 포기하면 완전 신축 이십오 평 아파트에 커뮤니티 시설을 다 누리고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죠. 제가 일억 육천 주고 산 아파트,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스크린 골프장, 헬스장, 골프 연습장, 어린이집, 경로당, 도서관, 독서실 다 있어요. 집에서 엘리베이터 호출도 되고 핸드폰으로 전등이랑 난방 제어 다 되는 아파트죠. 게다가 브랜드도 칠 대 브랜드 안에 들어가요. 오 대 브랜드라고 얘기 안 한 건 육, 칠 등이니까 그러겠죠. 이천이십오 년에 삼십사 평으로 이사갈 분양권도 미리 갖고 있는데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의 절반도 안 돼요. 자이가 순살자이가 되고 일 위를 내주면서 어부지리로 브랜드 일 위로 올라온 브랜드인데 약 천 세대 단지 이십오 년형이 되겠죠. 지하주차장 옆에 세대별로 지하 창고도 별도로 있어서 캠핑용품이나 세차용품 같은 거 보관하기도 좋아요. 서울, 광명, 판교, 하남, 미사 이런데 이름 있는 도시에 욕심을 버리면 정말 많은 스트레스에서 해방되고 괜찮게 살 수가 있죠. 대출 이자 문제부터 자유로워지고 생활 소비 수준도 편하게 유지할 수가 있어요. 무리하게 영끌해서 서울 수도권의 주요 아파트를 들어가 봐야 가격 변동도 민감하고 대출 이자도 많이 내고 그로 인해서 열심히 일해도 쓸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예를 들어서 연봉 사천에 모아둔 돈이 오천이 있어요. 근데 S클래스나 포르쉐 박스터를 살 수는 있죠. 당연히 무슨 문제가 따라오죠? 보험료, 기름값, 할부금 등 유지비가 많이 나오고 이 유지비 때문에 차를 타고 놀러가는 걸 고민할 정도, 그리고 평소에 어떤 걸 먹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되죠. 근데 삼천만 원짜리 중형 세단을 새 차로 그냥 사면 할부금도 없고 보험료도 싸고 월급에서 나가는 돈이 거의 없죠. 그럼 이 월급을 생활 만족도를 높이는 데 쓸 수가 있죠. S클래스나 포르쉐 박스터 같은 하차감과 브랜드만 포기하면 일상생활이 정말 풍요로워져요. 오늘은 여기까지며 제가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는 생활 소비 수준을 억제하고 또 돈을 아등바등 모으고 있죠. 왜냐?
종합소득으로 상위 십 퍼센트 소득을 한번 노려보고 상위 십 퍼센트 소득이 되면 수도권 내 십억 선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려고 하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